안녕하세요. 배짱이 레저 대표 임정입니다. 오래간만에 제가 연락을 드리네요. 자, 지금 오늘 제품을 설명드릴 거는 창녕의 강영숙님이 나갈 좌대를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날씨도 많이 추워졌는데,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전체적인 사이즈는 2000에 1800입니다. 1800이고, 지금 현재 이분 같은 경우는 제가 이걸 왜 찍었냐면은 좀 약간 여러가지 옵션을 많이 추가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는 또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같은 동영상은 올리지 않지만은 다른 거는 이렇게 제가 올립니다. 자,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면은, 자, 좌대가, 자, 전체 사이즈가 2000에 1800이 메인입니다. 2000에 1800이 메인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 뒤쪽에 텐트를 치시고 뒤쪽에 텐트 밖에 아이스박스를 이렇게 놓는다고 하셔가지고 뒤쪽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장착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 이 부분을 추가를 하셨고요. 그래, 놓으면 됩니다. 그리고 2번은 마찬가지로 앞에 후크가 있기 때문에 이 여기랑 이 부분은 당연히 이제 아시죠? 이렇게 들어갔고요. 앞베란다가 들어간 거죠. 그리고 이번에 여기에다가 추가로 좌식까지 같이 주문을 하셨어요. 자, 거기까지 이해가 되시죠? 자, 이렇게 하셨고요. 또 특이사항이 뭐냐면은 이분은 두 분이 같이 가실 적에는 한 분은 텐트 큰 거 치시고 한 분이 작은 발판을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이 앞베란다가 좌식에 옆에 꽂게 되어 있는 거죠. 제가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들어갔을 적에는 지금 현재, 자, 잠깐만 여기 좀 잡아주실래요? 자, 저렇게 되었을 적에는 뒤에 얹는 데를 날개를 추가로 구매하신 거예요. 이 판을. 그래서 이렇게 놓을 때는 이렇게 놓으면은 걸리는 것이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단독으로 발판을 쓸 수 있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이번에 이렇게 하신 거예요. 자, 이해가 되시죠? 이렇게 호환이 되는 겁니다. 물론 이제 뭐 날개 꽂고, 날개를 당연히 이 홈은 아시죠? 이거를 제가 누누이 얘기를 하는데 이 홈이 여기 꼽히는 거 아시죠? 이렇게 장착이 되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지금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또 동영상을 제가 찍어 드렸는데 이해가 안 가시는 분이 있어서 제가 추가로 설명을 드리면은, 날개가 이만큼 넓은데 옆으로 가면은 좌대가 이게 단차가 심하지 않느냐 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베짱이 같은 경우는 다 특허 기술이 적용된 거라서 이렇게 단차를 잡아주는 후크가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딱 놓았을 적에, 아, 죄송합니다. 지금 제가 걸려 있는데 일단 이걸 한번 빼볼게요. 다시. 제가 이거 오늘 좀 편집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날개는 당연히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뺑기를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빼서 들어가서 날개가 이렇게 반 접히는 거예요. 그래서 양쪽 날개가 한 가방에 들어가는 거예요. 자, 이렇게 했을 적에 제가 잠깐 올라가 볼게요. 이 부분을 밟아도 저기 이제 날개를 뺐기 때문에 제가 안 밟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 이렇게 단차가 없는 거예요. 여기에 단차가 발생하지 않는 거예요. 됐죠? 아, 다시 또 날개를 꼽을게요. 꼽고, 꼽기 전에 다시 원상복귀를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 보셨죠? 드디어 제가 그냥 빨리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었고, 이 좌대 같은 경우는 내년 2025년도 신상에 들어가는 거를 약간을 전문했습니다. 100%는 아니지만, 자, 그 부분에 하나가 여기에 기존에 있는 다리 꼽는 데가 이렇게 너무 이렇게 뭐 좀 이물질이 끼는 게 좀 그렇다고 그런 것 같아서 일부러 엣지 라인을 돌렸어요. 그래서 약간의 좀 퀄리티를 조금 올렸고요. 그리고 좌식 같은 경우도 지금 요번에 제 기존에 이제 사람 고객님께서, 사장님들께서 낚시를 하실 적에 가장 마음에 안 드시는 점이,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이제 이렇게 다 전투도 되고 발판도 되는 거죠. 발판이 되었을 적에, 자, 두 가지 문제가 있어요. 발판 좌대를 썼을 때 두 가지 문제점이 있는데, 하나는 쇼다리가 타사업체, 저를 비롯해서 타사업체까지 전부 다 좌대가 너무 흔들렸어요. 저 역시 마찬가지로 흔들렸고요. 그런 부분들을 저는 이제 보완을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자동 쇼다리에도 배짱이는 거세가 들어갑니다. 지지대가 들어가기 때문에 흔들림은 최소화, 아예 없다고 말씀 안 드릴게요. 자, 최소화 시켰어요. 그거 말씀드리면 어떤 부분이냐면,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쇼다리입니다. 쇼다리도 이렇게 잡아놨기 때문에 흔들림이 1도 없습니다. 아니, 1도 없다는 거짓말이겠죠. 자, 이래 됐을 때 흔들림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저 유튜브 올렸는데 자꾸 잘 안 보시는 건지 이해를 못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 큰 판을 어떻게 자꾸 쉽게 어떻게 옮길 거냐, 자꾸 그런 문의를 하시는데, 손잡이는 여기 물론 제가 달아놨습니다. 이 손잡이는 뭐냐면은 차에 넣고 빼고 할 적에 당기고 이렇게 할 때 쓰시는 용도고요, 사실은. 자, 이제 낚시를 하러 이동을 하셔야 되잖아요. 다리까지 꼽으셨고. 그럴 때는 여기를 드는 것이 아니라 제가 말씀드렸죠. 배짱이는 밑판에 손잡이를 다 달아놨어요. 그래서 먼 거리가 됐더라도 이렇게 겨드랑이 끼우고 이렇게 걸어가는 거예요. 이 판의 무게가 8.2kg 밖에 안 돼요. 저도 뭐 힘이 그렇게 세진 않는데 이걸 가지고 이렇게 어디 가는데 힘들다. 글쎄요. 물론 뭐 어리신 분들은 힘들다 하겠죠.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자, 요 부분 2025년도에는 적용해서 나갈 겁니다. 자, 다시 꼽겠습니다. 꼽고.
꽂고 다시 밑에서 이렇게 꽂고 이런 건 다 좋죠, 그죠? 자, 실제로 낚시는 위에서 꽂기 때문에 또 그런 문제가 있어요. 뭐 일단은 어찌됐든, 자, 일단은 오늘도 배짱에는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자식은 지금 이분은 900이에요. 길이가 900이고요. 앞으로 400으로 가셨어요. 근데 가장 좋은 거는 360에 가는 게 좋긴 해요. 400에 가면 약간의 좀 이렇게 알루미늄이다 보니까 약간의 울렁임이 있을 수 있어요. 자, 그거 감안하시고요. 자, 올라가는 거죠. 올라갔고요. 자, 뒤쪽은 이렇게 밟았죠. 밟았고. 자, 이제 이쪽으로 갈 건데, 이쪽도, 자, 이렇게 밟습니다. 밟고. 너무 근데 확 나가지는 마세요. 나가시면은 지금 다리가 없기 때문에 약간의, 무게가 물론 있다면 안 울렁거리겠지만 지금은 빈 자대고 땅에 박히지도 않은 콘크리트 위에 얹어 놓은 거기 때문에 약간의 흔들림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땅에 박히면은 문제가 없다. 이런 거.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 낚시는 어떻게 이렇게 하시는 거죠. 자, 일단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이제 배짱이 자세를 좋게 봐주셔가지고, 지금 사실 유튜브 찍고 이럴 시간이 없어요. 지금, 25년 3월 둘째 주까지 지금 사전 예약이 다 잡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전화를 하셔도 그 기간 안에는 절대로 앞에서 사전 예약하신 분들의 순서가 우선이기 때문에 절대로 중간에 뭐 돈을 더 준다고 해도 절대로 순서를 제가 끼워드릴 수는 없어요. 그 부분은 좀 양해 드리고요. 그리고 내년에는 어쩔 수 없이 지금 올해는 사실 3월 달에 킨텍스 전시회 때 이제 15% DC된 가격으로 가지고 계속 한 해 동안, 1년 동안 그렇게 했어요. 왜냐하면 전시회 때 이제 저 자재를 보시고 나중에 이제 전시회 때 봤다. 그 가격값 좀 해줄 수 없겠냐. 그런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또 누구는 해드리고 누구는 안 해드리고 이럴 수가 없어서 올 한 해는 제가 15% DC된 가격에 옵션도 원래는 옵션이 다 따로 빠지는 거예요. 쇼다리나 텐트바라든가 파라솔거리. 근데 그것도 전부 다 행사 이벤트로 한 것인데 올해까지만 그렇게 적용해 드렸어요. 그래서 12월 30일까지 사전 예약 되신 분에 한해서는 그 가격을 고수하겠지만 25년도에는 저도 이게 업이다 보니까 부득이하게 정상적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음을 양해드리고요. 물론 가격이 조금 오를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좋은 제품이 또 나오고 변화되는 거에 대해서는 항상 유튜브를 시간을 내서 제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좀 앞으로도 좀 부족한 게 있더라도 좀 좋게 봐주시고요. 더 좋은 배짱이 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